이번 영상은 노무출역처리 관련하여 자주 문의 주시는 부분에 관한 영상입니다. 노무출역처리 메뉴에서 공수를 입력하려고 할 때 오른쪽 그리드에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조회되지 않을 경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하단 달력이 비활성화되어 있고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오른쪽 상단 월력등록 버튼을 사용하여 월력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. 월력등록 버튼을 누르면 현장 월력등록 메뉴가 오픈됩니다. 해당 프로젝트 확인 후 캘린더 생성 버튼을 눌러 필요한 월의 캘린더를 생성해 줍니다. 캘린더 생성 후 노무출역처리 메뉴에서 재조회해 주시면 하단 달력이 활성화되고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 칸이 조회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